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를 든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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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예수님.
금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아가 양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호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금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아가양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춤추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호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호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 시간 예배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비록 저희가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믿음으로 잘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를 위해서 언제나 애쓰시고 수고하시는 목사님들과 강도사님에게도 주님께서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위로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지치지 않고 늘 새 힘으로 말씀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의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 가운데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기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친구들 반가워요. 유년부 김항호 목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랜만에 영상으로 만나는 것 같아요. 처음 영상으로 만난 게 2월인데 벌써 12월이 되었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12월이면 부서별로 크리스마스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데 올해는 그러질 못하고 있어요. 뭐 때문인지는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죠? 함께 모여 크리스마스를 준비하지 못하는 아쉬움은 잠깐 내려놓고 우리 오늘부터 3주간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배워보도록 해요. 우리가 크리스마스라고 부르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은 지금처럼 트리를 만들고 온갖 장식으로 방안을 꾸미고 크리스마스 캐롤이 나오고 선물을 받는 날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은 누구도 알지 못했어요. 누구도 신경 쓰지 않던 평소와 다름없는 고요한 밤이었어요. 하지만 이날을 기다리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구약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들이었어요. 오늘 본문 마태복음 2장 1절에 보면 그게 누구인지 나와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실 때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메시아를 만나기 위해 온 사람들은 박사들이었어요. 이들은 아주 멀리 있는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었어요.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하늘에 떠있던 특별한 별이 그들을 인도해 줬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박사들의 말이 헤롯의 심기를 건드렸어요. 유대인의 왕이 어디 있습니까? 현재 왕으로 세워진 사람은 헤롯이었어요. 하지만 헤롯은 온 세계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의 존재를 듣지도 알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박사들의 말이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 내가 왕인데 다른 왕을 찾다니!
왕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헤롯은 생각했어요. 저 박사들이 말한 아기 예수가 태어난 곳을 알아서 가서 죽이면 내 자리를 빼앗기지 않겠구나. 하지만 박사들이 말한 유대인의 왕 아기 예수가 태어날 곳이 어딘지 몰랐어요. 그리고 주변에 있던 사람들에게 박사들이 말한 유대인의 왕 아기 예수가 태어날 곳이 어딘지 물었어요. 하지만 누구도 대답하지 못했죠. 헤롯은 그 사실을 알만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렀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날 장소를 아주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죠. 헤롯의 생각처럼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헤롯의 물음에 아주 잘 대답해 주었어요. 헤롯 왕이시여, 옛 선지자들의 말을 보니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박사들이 말한 메시아 예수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온 유대를 구원할 구원자이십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날 것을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어요. 박사들처럼 이들 역시 자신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의 행동을 보면 진짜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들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를 두 가지 이야기해 줄게요. 첫 번째, 왜 헤롯에게 말했을까? 헤롯이 자기 자리를 빼앗을 것 같은 예수를 죽이려 했던 건 그들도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자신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에게 어디서 태어날 것인지 알려줬다는 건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것을 막으려고 했다는 말과 같아요. 두 번째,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든 장본인들이었어요. 그토록 기다리던 예수님이었는데 옛 선지자들로부터 약속된 구원자 예수님이었는데 죽게 만들어버렸던 거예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기다린 게 맞다면 결코 예수님을 죽게 될 상황으로 몰아가지 않았을 거예요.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기까지 기다리는 시간 얼마나 설레요? 선물을 받고 나면 정말 기쁘지 않나요? 결국 없어지고 사라질 선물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받는 크리스마스 선물은 그 자체로 정말 기뻐요. 사라지고 없어질 선물을 받는 것도 설레고 기쁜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건 얼마나 설레고 기쁜 일이겠어요.
정말 설레고 기뻤다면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만났던 박사들처럼 행동했을 거예요. 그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말씀을 함께 볼까요? 우리 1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박사들은 함께 기뻐하고 경배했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진심으로 환영했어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겐 절대 볼 수 없었던 모습이었어요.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지만 전혀 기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말씀 때문이었어요. 에스겔 43장 10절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말씀이 조금 어려워서 목사님이 쉽게 풀어서 이야기해 줄게요. 이 땅의 성전이신 예수님께서 오실 거예요. 그분 앞에 설 때 우리의 죄가 밝혀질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죄를 짓고 있는지 알게 될 거예요. 그들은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자신들도 죄인이란 걸 다 알게 된다는 걸요. 남들 앞에서 죄인이 아닌 척 살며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조금만 죄를 지어도 정죄하고 손가락질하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자신들도 똑같은 죄인임이 밝혀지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기뻐할 수 없었던 거예요. 맞아요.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내가 죄인임이 드러나는 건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에요. 창피하고 드러내고 싶지 않은 일이에요. 크리스마스는 그런 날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크리스마스는 우리의 죄가 드러나는 날이고 기뻐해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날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항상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인사하죠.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기쁜 성탄절 되세요. 내 죄가 드러나는 날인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죠? 비록 내 죄가 드러나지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내 죄가 깨끗해지는 날이기도 해요. 죄로부터 깨끗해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구원이라는 큰 선물을 받게 될 수 있어요. 그 큰 선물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거예요. 이 은혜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세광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올해 코로나 때문에 크리스마스 아닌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되길 바래요. 내가 받게 될 선물 때문에 기뻐하는 날이기도 하지만 내 죄를 드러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부끄럽고 수치스럽지만 걱정 마세요. 예수님으로 인해 드러난 모든 죄가 예수님으로 인해 깨끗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시고 약속하신 구원을 주시는 은혜를 발견하는 날이 될 거예요. 올해 크리스마스는 이렇게 고백해 보기로 해요. 나의 죄를 깨끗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시며 구원을 선물로 주기 위해 오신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으로 인해 크리스마스가 기뻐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환영해요. 이렇게 고백하며 이전과는 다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고백하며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올해에도 우리에게 크리스마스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크리스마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비록 우리의 죄가 낱낱이 밝혀졌지만 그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시고 용서해 주심으로 하나님 자녀 되게 해주시고 구원이라는 큰 선물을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크리스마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까지는 선물 때문에 기뻐했다면 이제는 그 은혜로 인해 기뻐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우리 모든 세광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12월 두 번째 주 광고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번 주부터 코로나가 확산됨에 따라 다시 통합 영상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 예배도 영상 예배로 드려집니다. 다시 시작될 현장 예배를 소망하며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인내하는 우리 유초소 친구들이 되어주세요. 두 번째, 12월에 각종 모임과 행사가 모두 멈추게 됩니다. 1월, 2월에 큐티책 구매는 가정별로 해주시고 그 밖의 일정들도 상황에 맞게 진행될 예정이니 남은 일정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세 번째, 개인 방역 철저, 건강 조심, 그리고 남은 학기를 잘 마무리해 주세요. 지금 다시 위험해지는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힘들지만 꼭 필요한 외출만 하고 나머지는 집에서 안전하게 있어 주세요. 다시 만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지만 어느 곳에 있던지 예수님의 은혜가 친구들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하면서 건강하게 한 주를 잘 보내고 다음 예배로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